세상 잡다한 것들을 리뷰하는 시간, 잡스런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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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예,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는 WZATCO C3의 스펙과 관련돼서 스피커 출력과 명암비에 관한 의심을 제가 한번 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의심을 의심으로만 남겨둘 수 있나요? 예, 이대로 물러나면 관자가 아니죠. 자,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확인? 어떻게? 물어보는 거죠. 예, 직접 WZATCO 본사에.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의 메시지를 통해서 저는 두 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매뉴얼은 스피커가 5W짜리 2개라고 하는데 쇼핑몰의 광고는 스피커가 10W짜리 2개라고 한다. 무엇이 맞나? 혹시 16GB 모델은 5W, 32GB 모델은 10W인가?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마지막 줄은 왜 이렇게 물어본 건가 하면요, 사실은 제가 한번 크게 데인 적이 있죠. C3S는 와이파이를 지원을 하는데 16GB 모델은 2.4GHz만, 그리고 32GB 모델은 2.4GHz와 5GHz의 dual band를 지원하는 이런 모델이었잖아요. 예, 그런데 거기에 대한 어떠한 설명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순진하게 그냥 좀 더 싼 16GB를 고른 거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혹시 16GB 모델이랑 32GB 모델이 뭔가 좀 스펙이 많이 차이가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로따로 물어봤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매뉴얼은 명암비가 2000대 1이라고 쓰여 있다. 그런데 쇼핑몰 광고에는 8000대 1이라고 쓰여 있다. 무엇이 맞나? 여기도 마찬가지로 혹시 16GB 모델은 2000대 1이고 32GB는 8000대 1인가? 라고 물어봤죠. 여기에 대해서 WZATCO가 회신을 해왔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C3의 스피커는 16GB나 32GB나 모두 10W짜리 두 개가 들어있다 라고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전 이걸 믿기로 했습니다. 설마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면 정말 나쁜 기업이죠. 저는 WZATCO가 그 정도까지 나쁜 기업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래서 믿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상하잖아. 왜 삼성의 레벨박스 슬림과 WZATCO C3의 음량이 크게 차이가 없어? 생각을 해봤는데요. 소리의 방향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즉, 삼성의 레벨박스 슬림은 위를 향해서 소리가 나가고 있고 WZATCO C3는 양옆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즉, 음량을 재는 스마트폰이나 제 귀가 있는 방향과 다른 방향으로 소리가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대동소이하게 들린 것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을 그냥 해봅니다. 그렇게 믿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더 이상 의심을 하지 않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명암비는 2000대 1이다. 어? 이건 또 무슨 소리야? 8000대 1이라며? 명암비는 2000대 1이라고 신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말이 좀 덧붙었죠. 1080p 프로젝터의 명암비는 보통 5000대 1 이상이고 C3의 동적 명암비, 여기서 그 말을 그대로 갖다 쓰자면 Dynamic Contrast Brightness라고 썼습니다. 동적 명암비는 8000대 1에 이른다 라고 회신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8000대 1도 맞다 라고 얘기를 한 거겠죠. 야, 이건 좀 애매합니다. 왜? 아니, 명암비는 뭐고 동적 명암비는 또 뭐야? 예, 이게요 참 <laughs> 사람 헷갈리게 만드는 건데요. 얼핏 보면은 명암비, 동적 명암비 비슷해 보이잖아요. 다른 개념입니다. 명암비는 고정 명암비라고도 하는데, 이 명암비라는 것은 같은 광원 하에서, 즉 같은 빛 하에서 최고 밝기와 최저 밝기의 비율을 말하는 것이에요. 자, 지금 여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게 지금 프로젝터로 이 화면을 쏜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뒤에서 쏘는 LED 광원의 빛은 동일 광원일 거 아니에요. 그런 같은 광원 하에서 오른쪽 위의 부분은 아주 하얗고 왼쪽 아래의 부분은 아주 까맣잖아요. 이 하얗고 까만 부분의 밝기 비율, 이것이 바로 고정 명암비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예를 들어서 이 하얀 쪽의 그 밝기가 만약에 100럭스다. 그리고 이 까만 부분의 밝기가 0.1럭스다 라고 한다면 100대 0.1이 되니까 1000대 1의 명암비가 나오는 거죠. 고정 명암비 알겠어. 그럼 동적 명암비는 뭐야? 동적 명암비란 다른 광원 조건에서 최고 밝기와 최저 밝기의 비율을 말합니다. 즉 여기서 보시다시피 지금 다른 영화 내지는 같은 영화의 다른 장면에서 아주 밝은 장면의 아주 밝은 부분, 그리고 아주 어두운 장면의 아주 어두운 부분을 따로따로 측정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데, 아까 전에 그냥 고정 명암비랑은 어떻게 다른데 예, 이거는 흔히 말하는 장난을 칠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아주 밝은 장면은 광원 자체를 조정을 해서 밝기를 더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얀 걸 더 강조하기 위해서 빛을 갑자기 더 세게 틀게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아주 어두운 이런 장면은 일부러 빛을 아예 낮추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그 밝기의 차이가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사실 좀 무리하게 말씀을 드리면 동적 명암비는 무한대의 명암비도 동적 명암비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아예 어떤 특정 장면에서는 조명을 꺼버리는 거예요. 즉 아예 0럭스를 만들어버리면 그러면 어느 한쪽이 1럭스가 되든 1000럭스가 되건 간에 한쪽이 0이 되면은 0은 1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무한대의 명암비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동적 명암비는 업계에서는 신뢰하지 못하는 수치라고들 말을 합니다. 흔히 말하는 장난을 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래 명암비라고 한다면 고정 명암비를 표시하는 게 맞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예 값을 속이는 건 아니니까. 즉 밝은 부분은 전체 어떤 동영상 가운데서 가장 피크가 되는 밝은 값, 또 어두운 부분은 전체 영화들 중에서 가장 어두운 피크 값을 뽑아가지고 그 비율을 만드는 건데, 그 각각의 값은 거짓말이 아닐 테니까 그걸 가지고 이것을 야, 이거 WZATCO가 거짓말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마치 옛날 그 개그 콘서트에 나왔었던 같기도 같아요. 이것은 거짓말도 아니고 거짓말이 아닌 것도 아니야.
이것은 거짓말도 아니고 거짓말이 아닌 것도 아니야.
<laughs> 뭐 이런 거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좀 어느 정도 업계에서 이 표준을 좀 만들어줘야 돼요. 스펙을 표시할 적에는 동적 명암비를 표시하지 않는다, 고정 명암비만 표시한다, 이런 식으로 업계들 간의 자율규약이 되었건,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어기는 업체들은 좀 신뢰하지 못하는 업체, 이런 식으로 표준을 좀 만들어 가야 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비슷한 게 또 뭐가 있죠? 바로 밝기를 나타내는 루멘 내지는 안시루멘이 있어요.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의 내용이 나에게 참 도움이 많이 되었다, 재밌었다, 아니면 큰 도움이 안 됐지만 열심히 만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누구냐 너?
관자.